<laughs> 그러면 저희 한번 생활 계획표를 한번 짜보도록 합시다. 이거 리코가 태블릿을 가져왔어요.
리코 어제부터 일찍 일어나니까.
자, 어, 됐다. 자, 그러면 한번 적어보도록 할게요. 연사. 연사의 생활계획표. 꾸며줘야 돼. 이런 건, 이런 건 꾸며줘야 돼. 치코도. <laughs> 어때? 리코도, 리코도 그릴게. 아니, 잠깐, 근데 이거 조금.
리코 보러 왔다요.
<laughs> 저 최, 최대예요. <laughs> 어쩔 수 없어요. 자,